아, 키링을 누가 훔쳐갔단 말이야?
네.
하하, 나쁜 녀석이 있나. 그럼 기분 나쁘지. 내 소중한 물건을 누가, 그냥 내가 잊어버려도 기분 나쁜데 누가 가져가면은 완전 기분 나쁘지. 그랬구나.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살아보니까 그런 게 다 이게 시절 인연이라고 하는 거야. 영원한 것은 없어, 수정아. 모든 물건이나 사람, 친구, 뭐 부모님도 그렇고 다 그렇잖아? 이 세상에서 영원한 건 없고 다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그 키링도 너로부터 떠나갔지만 뭐 어딘가 뭐 잘 돌아다니고 있을 거야. 그러다가 또 만나. 그러니까 놓아줄 때는 또 쿨하게 놓아줘야 돼. 키링아 안녕 한번 해보자. 키링아 잘 가.
<laughs>
어? 선생님 너무 유치하지? 어, 수정이의 키링아 잘 가. 언젠가 우리 또 만날 거야. 음, 그런 거지 뭐. 또 기분 좋았을 때 또 뭐라고? 기분 좋을 때. 태어났을 때 말고 또
기분, 하고 싶은 것 같아?
하고 싶은 거 뭐 할 때.
만들기나 이런 거 같아.
어, 너 미술을 좋아해?
네.
어, 또 다른 거는 뭐 다녀?
피아노랑 스피치.
음, 스피치. 야, 선생님 스피치 좋아하는데. 선생님 스피치 실력 어때?
좋아요.
괜찮지, 그치? 괜찮지. 발성 좋고, 발음 좋고, 속도 좋고, 그지? 톤 좋고. 야, 너랑 나랑 선생님이랑 좀 통하는 데가 있구나. 피아노는 어떤 걸 좋아해? 피아노 곡 중에서?
소나티나.
소나,
아니면 재즈요.
재즈. 아, 선생님도 재즈 좋아해. 야,
안 보고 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
그래? 대단하다. 야, 선생님 악기 잘 다루는 사람 되게 부러워해.
리코더도 하고.
오, 리코더. 선생님은 솔솔랄라, 솔솔미, 솔솔미미레. 이거밖에 못해. 야, 하여튼 잘 왔다, 야. 너와 이렇게 선생님이 만난 것도 이렇게 인연이 있는 거야. 어? 너 1년 동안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서 어? 얼마나 하고 싶었어, 그지?
네.
근데 엄마가 안 보내줘서 못 왔던 거야? 근데 뭐 시간이 없었어.
그건 아니고 시간이 없었어요.
아유, 바쁘다, 야, 3학년이. 참, 인생이 그런 거야. 어. 근데 너무 안 바쁘면 사람이 또 딴 생각이 돼. 정신없이 바빠야 돼. 어. 음.